너무 재밌어요. 일단 TV 보는 거 갖고 제가. 아니 소개팅이라고 생각한 고 하면 되지. 싫 무슨 소리 <laughs> <일을> 하는 거예요. 좋아. <laughs> 좋아. <좋아하세요. 웃음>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. 아니 오늘 비도 오면 뭐 하는 겁니까? 어잘 찾아왔네 <laughs> 잘 찾아오긴 하는데 <하네> 이거 <laughs> 네. 비하오 이거 지뭐뭐 뭐 찍는 거야? 뭐 말도 안 하고 이렇게 찍고 있어 저희 부모님 엄청 좋으신 분이에요 아+ 지야 아+ 디 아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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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름이 아니고 TV 프로그램 하나를 제작하려고 하는데, 물건을 직접 판매해 본적 있어요? 아, 저는 뭐올 추석 때도 그렇고, 제가 그 선물세트, 요거 음. 매년 꾸준히 판매하고 있고, 음. 그 쇼핑몰도 했었고, 예. 우리가 만약에 오프라인을 판매하게 되면 트럭에다가 물건을 판매해 볼까 하는데, 오프라인으로 그 트럭... 제가 트럭 운전을 못하는데, <laughs> 남자 파트너가 계세요. 남자? 남자? 혹시 뭐프로그램관 관해서 궁금한 거 있어요? 그 상대 그분은 나이가 어떻게? 나이도 어떻게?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리냐? 아니 어차피 나한테 관심도 없을 건데도 어. 그냥 이렇게 떨리고가을이라 <laughs> 그런가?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이고, 너들 왔구먼. 나 찾아온 거지? 또, 안녕하요 아, 앉아요. 앉아요. 아. 어, 예, 맞아요. 아. 예. 저 진짜로 제 사주에 결혼운이 있대요, 지금. 올해? 어. 나 장의장이요. 아. <laughs> 중내장 의자에 어디로 들어가면 네. 되냐, 그러면 되냐, 그러니까. 어, 안녕하세요. 나 장의장이요. 봐봐. 또한 마리를 갖고 왔어요. 는첫 인상이 좀 어떠세요? 사실 처음에는 뭐지? 어? 어? 온거요 막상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재밌어요. 일단 TV 보는 것고 제가 아니 소개팅이라고 생각했고 한번 되지? 무슨 소 하는 거예요? <laughs> 혹시 두 분의 케미가 잘 맞는지 테스트를 잠깐 해보려고 하는데요. 아, 된장찌개, 김치찌개, 하나 둘 셋, 김치찌개! 아, 어이, 아, 짜장만. 짜장 짬뽕, 하나 둘 셋, 짬뽕! 프라이드 양념 통닭, 하나 둘 셋, 양념 통닭! 아, 아, 기가 막히네, 촉촉 빨아먹는야 돼, 소고기, 돼지고기, 하나 둘 셋, 돼지고기! 아, 그게 뭐야? 이뭔 일이야? 돼지고기가 아 이게 뭔 일이야? <laughs> 혹시 이장님은 물건을 직접 판매해보신 적 있으세요? 아니 뭐입달렸고다눈달렸고다기달렸고다뭐 그냥 뭐한 건지 얘기만 해줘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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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것도 해봤고뭐 예를 들어서 싼거 비싼 거다팔수 있어 자혹시만 오셨다 빨리 싸 드려라 <laughs> 이거를 한번 저희가 고객이라 생각하시고 한번 아 그래요 아. 자 여러분들 빛깔이 반짝반짝 빛이 나고 요렇게 길쭉길쭉 빤듯하게 이렇게 퍼져야 요것이 진짜 태양쪽 고추라는거 저 아줌마 사모님 잠깐 구경하고 가셔 근데 이래가면서요. 이거 그 옆에 가게에서도 색깔이랑 비슷한것 같은데요 그래 도 요즘 다 비슷해 다 비슷해 좀 푸짐하게 더 주지 아 많이 이, 아, 아 인심된 적은 아유 거. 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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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머님들한테 도 인기가 많으시니까 음. 어차피 옆 가게 고추나 우리 거나 똑같으니까 음. 이거 하면 사인 한번 해도 사진 찍어준다고 해서 아, <laughs> 아 <진짜 웃음> 그렇지 덜렛던. 그렇지 자 장이장에 왔습니다 장이장에 왔어 이래가지고 네. 장이장이 <laughs> 어떤 놈이요 <laughs> 나요 <laughs> 오프라인이랑 온라인으로 했을 때 배송비나 이런 것도 좀 단가를 좀 낮출 수 있으니까. 음, 눈으로 직접 보고 내가 가져가니까 아이고. 반품 시킬 일이 없고. 생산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세요. 아유 그럼. <laughs>